네, 안녕하세요. 먼저 해서 대신 배워 늘 친절히 알려드리는 착한소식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멋지게 장면 전환되는 거를 한번 표현해 볼 거예요. 기존의 키네마스터 기능에 장면전환 기능이 있는데요. 그 기능 말고 다른 걸로 한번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앞서 보신 바와 같이 휙 하고 바뀌는 거 말이죠. 아주 쉬운 방법이니까 한번 같이 따라해 보시죠. 그 전에 키네마스터가 아직 설치 안 되신 분들은 구글 플레이나 앱스토어에서 키네마스터 라고 검색해 주시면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고요. 이런 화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화면까지 오셨다면 저와 함께 같이 시작해 볼게요. 우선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프로젝트를 생성해 줍니다. 플러스 버튼 터치. 좋습니다. 자, 비율이 있죠? 뭐 십육 대 구, 구 대 십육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저는 십육 대 구 가로 화면을 선택해 볼게요. 아, 여러분이 혹시 영상을 만들어서 인스타에 올릴 거다? 그러면 일 대 일 피드 비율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십육 대 구 저는 해볼게요. 터치. 그럼 처음에 이렇게 갤러리 화면을 보실 수도 있고요. 이렇게 검정 화면을 보실 수도 있습니다. 자, 어찌됐든 저찌됐든 자, 미디어를 눌러서 우리 갤러리를 불러와 줄게요. 갤러리에서 영상 혹은 사진을 불러오시면 되고요. 자, 미디어 선택. 저는 제가 준비한 사진을 불러와 볼게요. 터치, 그리고 터치. 자, 터치 터치 하니까 이렇게 아래에 들어왔습니다. 육 점 오 초짜리 영상이고요. 우측 위에 확인. 좋습니다. 자, 장면 전환 될 부분을 찾아가야지 됩니다. 자, 요 빨간색으로 찾아가야지 돼요. 왼쪽으로 이렇게 이동시킬 수가 있거든요. 자, 어떤 사람이 길을 걷다가 갑자기 위에 있는 전광판을 보는 장면이죠. 이 부분에서 저는 클로즈업이 하고 싶었던 겁니다. 자, 사 점 오 초 정도에 선택해서 노란색으로 씌워주면요. 가위를 눌러서 양쪽으로 잘라줄 거예요. 그래야지 장면 전환을 넣을 수가 있거든요. 자, 가위 선택, 터치. 좋습니다. playhead에서 분할. 아까 말했던 요 빨간색을 playhead라고 부릅니다. Playhead에서 분할, 터치. 어때요? 오른쪽 하나. 자, 확인 우선 눌러줄게요. 확인. 자, 오른쪽 하나. 그리고 여기 눌러서 해제. 자, 왼쪽 하나. 이렇게 두 개로 잘려졌습니다. 작업하기 좀 힘드시다면 두 손가락으로 이렇게 늘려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보기 편하게 제가 조금 늘려줄게요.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갈 때 좀 확대를 하고 싶은 거예요. 자, 원래라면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해야겠죠. 근데 이번에는 자, 이 클립을 선택해 주세요. 앞부분 클립입니다. 선택.
자, 그럼 여기 클립 그래픽이 있어요. 클립 그래픽 터치. 자, 이 중에서 우리는 아웃 애니메이션을 사용할 거예요. 아웃 애니메이션이 없으신 분은 여기 에셋스토어에 가서 다운로드 받아주시면 됩니다. 무료고요. 만약에 유료 사용자가 아니라면 광고 조금만 보시면 됩니다. 자, 아웃 애니메이션 선택. 그럼 여러 가지가 있죠. 쭉쭉쭉 내려보세요. 정말 많아서 내가 뭘 사용해야 될지 좀 헷갈리실 겁니다. 자, 그 중에서 저는, 저는 자, 어디 있나요? 숨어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있네요. 삼십칠 번을 한번 사용해 볼게요. 이게 뭐냐면, 자, 눌러보시면 압니다. 말로 하는 것보다 한번 보죠. 터치. 네, 이렇게 점점 우측 위를 확대해주는 표현입니다. 근데 클립 그래픽을 이 전체에 적용하면 좀 이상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앞에를 눌러서 이렇게 끌어와 주세요. 그래서 한 일 초 정도만 표현해 주겠다. 이런 겁니다. 자, 우측이 확인, 터치. 자, 그리고 처음부터 한번 재생을 해볼게요. 어떻게 표현이 되나요? 재생, 터치. 어떤 사람이 천천히 길을 걸어가다가 우측 위를 확인하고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네, 어때요? 만약에 이렇게만 하면 좀 부드럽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 이 부분에 아웃 애니메이션을 사용하셨죠? 자, 이 부분 첫 부분에, 그러니까 두 번째 클립 첫 부분에 in 애니메이션을 사용하시면 아주 부드러운 영상이 완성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끝!